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일 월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장기 관점부터 볼게요. 현재 여기가 에이비씨 파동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일에 이에 삼에 이제 여기가 사 파 조정이 나오고 오 파가 일, 이, 삼, 사 파 조정이 나오고 오 파 하락이 일어난 후에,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가 완성된 후에 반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어, 만약에 이게 떨어지고 떨어졌는데 여기, 여기쯤 매물대 맞고 V자 반등이 나오면 여기까지 떨어질 거라 보고, 어, 여기가 좀 더 훨씬 길게 빠지면 만 천이백, 만 이천, 한 만 이천 라인까지 열어둬야 한다고 봐요. 어, 그리고 이제 저는 근데 여기가 에이비씨가 돼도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있다 해도 약간 길게는 안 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재 지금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미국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퍼센트거든요. 어, 제가 블루밍 비트 뉴스를 좀 매일 보는데요. 여기 보면은 대략, 어, 미국 기준금리가 한 최소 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는 오를 거라고 많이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보고, 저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서 금리가 오르면 자산 가치는 하락하는 좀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좀 결과적으로는 좀 많이 빠질 거, 많이 빠져서 여기 매물대나 여기 매물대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일, 이, 삼, 사 파를 제대로 그리고 오 파 하락을 하면 저는 여기선 롱 칠 거예요. 왜냐하면 에이비씨가 완성되면 최소 원래는 영 점 오지만 지금은 하락, 하락이 강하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어, 이삼육이랑 삼팔이에서 조금 조금 그리고 영 점 오까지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을 쓰려고 합니다. 자, 그럼 장기, <clears throat> 단기 관점을 한번 봐볼게요. 어, 지난번에 지난 관점이 이제 여, 여기가 일 파, 여기가 일 파, 이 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삼 파가 나왔고 삼 파, 사 파 조정을 예상했었어요. 사 파 조정. 그리고 이제 오 파 하락이 남은 것처럼 보입니다. 아, 남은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는 지금 오늘은 좀 숏을 잡긴 좀 좋았어요. 왜냐하면 원래 사 파는 저는 여기는 이제 웬만해선 잘 진입을 안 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삼각수렴이 나오면 거기 이탈 방향으로 어 좀 진입을 하는 편이라서 여기, 여기 횡보 구간은 사, 삼각수렴 구간은 저는 잘 진입을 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오늘은 여기, 여기 지금 diagonal 모양이 나왔어요. 현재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기가 <clears throat> 여, 일단은 기존에 여기 사파가 삼각수렴이 될 거다라는 관점입니다. 여기가 삼각수렴이 된다는 관점은 삼각수렴은 삼팔이까지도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일, 이, 삼, 사, 오, 삼팔이까지 이렇게 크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게 첫 번째 관점이고요. 두 번째 관점은 여기가 지금 diagonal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diagonal은 반드시 impulse 관점을 열어야 하거든요. 여기 지금 이거 거래량도 작아지는 게 이게 diagonal에 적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impulse 관점도 저는 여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삼팔이 조정이 나오고 만약에 이게 일, 이에 삼팔 올려치는 이 관점을 배제하면 안 된다고 보고요. 크게 나오겠죠. 삼파. 이렇게 삼파를 올려쳐서 여기 매물대를 테스트하는 그런 관점이 있을 거라 봅니다. 이 관점은 뭐냐면 알고 보니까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 아, 이게 여기가 지금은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저희가 사, 오. 근데 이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오 파가 끝났다는 관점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끝나는 관점인데요. <clears throat> 그러 제가 근데 이거는 약간 살짝 가능성을 낮, 약간 한 육 대 사 정도로 살짝 덜 두는 게 여기가 조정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덜 두고 있는 건데 이것도 절대 배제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저는 여-, 이 관점, 만약에 여기가, 어, 지금 고점이 이만 팔백십오인데요. 여기를 돌파하는 그 순간 롱을 잡으면 저는 괜찮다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손절가는 여기 돌파한 지점 아래의 백 불, 여기는 그냥 제가 돌파 매매를 좀 해보니까 여기는 그 튀는 순간에 그러면 수익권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때는 먼저 로스를 거는 행위가 저는 맞다고 봅니다. 저는 보통 백 불 잡고 여기 로스 잡고 이 삼 파를 먹을 그럴 생각이고요. 이게 만약에 삼 파가 아니라 에이비씨여도 돼요. 왜냐면 이렇게 에이비씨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자, 이렇게 에이비씨가 나온다 하면 저희가 지금 여기를 일에 이에 삼에 사 파 조정이 나오니까 사 파는 삼팔이까지 갈 수 있거든요. 좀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여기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비씨 관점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마 여기, 여기 지금 물먹은 이 지점, 여기 물먹은 이 지점에서 아마 걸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현재 이 구간에서는 음, 숏을 쳤으면 여기서 쳐야 했고, 지금은 숏이 아니라 여기를 돌파하는 그 순간, 여기를 돌파하는 그 순간 스탑 로스 백 불을 잡고 롱을 바라보는 게 저는 그래서 최소 파동을 이땐 계속 봐야겠죠. 보다가 어, 만약에 여기가 A, B에 뚫었는데 이렇게 에이비씨 살짝 diagonal 형태를 만들어준다면, 아, 에이비씨니까 여기서 롱 포지션을 정리하고 diagonal 관점, diagonal 요 위에서 숏을 치면 이렇게 가는 관점, 여기까지 숏을 보는, 어, 저는 이런 지금 전략을 취하는 게 저는 뭐라 해야지? 어, 여기서는 이렇게 매매하는 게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